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르다 트레킹입니다. 이번 영상은 겨울 등산복에 대해서 그냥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제가 산을 다니는 사람이지 등산복을 만드는 기술자나 연구하는 사람도 아닌데, 최첨단의 집약된 기술력으로 만들어내는 아웃도어의 기술적인 부분을 어설픈 지식으로 논하는 것은 맞지가 않고, 다만 실제 우리가 겨울 등산복과 관련해서 필요한 일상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 생각과 조금씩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가볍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각자가 산행하는 상황이 다 다르고 딱히 정해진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 동계 등산복이 워낙 고가가 많기 때문에 조금 덜 부담스럽게 접근하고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으로 만들어보는 영상입니다. 사실 겨울 산행 때 우리가 입는 등산복은 옷의 개념보다는 장비라 할 만큼 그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기는 한데, 솔직히 제 생각으로는 조금 너무 과한 측면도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안전과 직결되는 첫 번째 출발점이 복장이라는 것은 겨울 산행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도 부정하거나 간과할 수 없는 분명한 사실인 것은 맞습니다. 또 실제 산행 중에 외부의 환경이나 위험으로부터 근본적으로 방어하고 위험 요소들을 제거하는 첫 번째 임무를 수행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도 사실이지만, 간혹 조금 지나친 경우의 복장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동계 복장이나 장비 준비는 조금 과한 게 부족함보다는 낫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겨울 동계 등산 복장을 보면 그냥 얼핏 보더라도 삼, 사천 미터급, 사, 오천 미터급 정도는 무난하게 오를 수 있는 수준의 복장들을 갖추고 기껏해야 네다섯 시간, 다섯, 여섯 시간 눈꽃 산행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지리산이나 설악산 같이 열 시간 전후되는 악천후 동계 장거리 산행의 경우는 다르겠고, 또 직업적인 산악인이나 겨울산을 전문적으로 취미에 빠져서 열일 제쳐놓고 겨울산에 미쳐있는 분이 아니라면 춥지 않을 정도의 두꺼운 옷 정도로도 벗고 입고만 잘하시면 충분히 겨울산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벗고 입고는 운행시, 그러니까 계속적인 활동의 체온 상승으로 땀이 나는 것을 최대한 차단하는 것을 말하는데, 브랜드의 기능성만큼 오히려 그보다 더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요즘 동계 겨울 등산복 레이어링이라는 말들을 많이 쓰게 되는 것을 보는데, 유튜브에도 그런 영상들이 많이 있기도 하고, 물론 뭐 틀린 말은 절대 아닙니다. 어, 저도 비슷한 영상들을 만들어 봤고 당연히 다 맞는 방법이고 그렇기는 한데, 이것도 너무 교과서적으로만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동계 레이어링에 대해서 너무 일괄적인 상식으로 적용하지 말고 다 각자 본인에게 맞게 준비를 하시고 입으시면 됩니다.
가령 속건성 내의라 하더라도 어, 조금만 움직여도 열이 날 정도로 땀이 많이 나는 사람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의 내의 착용 여부는 전혀 달라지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내의는 절대 입지 않는 편입니다. 다만 이왕이면 안쪽 옷들은 땀 배출이 잘 되면 좋고 얇은 것부터 순서대로 착용하면 되고, 겉옷은 벗고 입기가 편한 순서, 그 정도만 잘 지켜주고 무엇보다 땀을 흘리지 않는 운행의 원칙이 동계 산행에서는 옷의 기능이나 레이어링보다 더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겨울 옷이든 어떻게 레이어링을 해서 순서대로 입든 땀만 흘리지 않는다면 전문 아웃도어가 아니더라도 겨울에 몇 번 안 되는 눈꽃 산행은 충분히 즐길 수 있겠습니다. 너무 전문적인 기능의 겨울 등산복이 정답처럼 생각하다 보면 겨울 등산을 너무 거창하고 무겁고 부담스럽게 만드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실제 우리나라 겨울 산행 조건이 무슨 아웃도어의 기능을 그렇게 따질 만큼 악조건도, 또 레이어링을 지키지 않으면 산행을 못할 정도로 극한 속의 산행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한겨울이라 하더라도 영상권의 날씨가 자주 이어지고 폭설이 내린 다음에도 하루 이틀이면 눈꽃이 떨어질 정도로 여유 있는 날씨 속에서 산행을 하게 됩니다. 오히려 동계 등산복의 기능이 문제가 아니고 눈이 자주 오지 않고 내린 눈도 너무 빨리 녹는 따뜻한 날씨가 아쉬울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산행은 눈 쌓인 설산에서 며칠씩 내려오지 않고 산행하는 게 아니라 한낮에 해가 떠 있을 때 길어야 다섯, 여섯 시간 조금 더 되는 산행이 전부입니다. 겨울에 꼭 설악산, 지리산, 종주 같은 산행이 아니라면 춥지 않은 두꺼운 옷 정도면 충분하겠습니다. 요즘은 일상에서 입는 겨울옷들도 보온성이나 활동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겨울에 동계 산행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 분들은 전문 아웃도어가 아니더라도 그렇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것도 동계 산행을 많이 하거나 그럴 계획인 분들은 정말 제대로 된 좋은 동계 아웃도어를 장만하시는 게 좋겠지만, 어차피 그렇지 않을 분들은 굳이 무리해서 사놓고 한두 번 입는 전시용으로 둘 것 같으면 그냥 본인의 겨울옷 중에 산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정도로 입고도 한두 번 겨울 산행 정도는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주위에 워낙 화려하고 좋은 등산복을 입고 산행하는 것과 비교가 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전문 산악인도 아닌 사람이 겨울에 한두 번, 두세 번 산행한답시고 고가의 전문 아웃도어를 착용하는 게 정말 합리적인지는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한겨울에 복장 때문에 저체온증으로 사고가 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문제가 되는 경우도 복장의 수준이나 레이어링이 잘못됐다기보다는 산행 계획 수립 자체가 잘못됐거나 운행의 원칙을 지키지 않은 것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또 기능이나 가격은 조금 저렴하지만 벗고 입고 운행하는 요령만 잘 지켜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간단한 동계 산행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땀을 흘리지 않는 운행과 정상에서 오래 머무르지 않고 무리되지 않는 코스를 잡는 것입니다. 솔직히 비싼 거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뭐 에베레스트 원정 가는 사람들도 아니고 그냥 겨울산을 즐기는 정도의 정말 적당한 선에서 준비하시는 것도 충분하고 넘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뭐 물론 좋은 거 하나 사놓으면 허접한 거 몇 개씩 사는 것보다는 효율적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효율성을 살릴 만한 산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북유럽의 유명 브랜드들은 최악의 극한 상황에서 전문 등반가들이 필드 테스트를 거치고 검증 단계를 거쳐서 옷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 아웃도어와는 차이가 나는 것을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기능을 느끼지 못하고 살릴 필요가 없는 이유가 유럽의 극한 상황이 아니니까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당일 산행이 기본이고 제법 급한 경사를 오를 때 자체 열생산이 많이 나는 산행 구조, 주능선에 올라서서도 짧게 한 번에 내려서게 됩니다. 대부분 정상이나 능선에서 오 분에서 십 분만 내려서면 바람으로부터 회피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한 복장이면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한겨울이라 하더라도 정상까지 오를 때 사실 대부분 짐넥 하나 정도 입고 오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번 영상에서 동계 산행 복장이나 장비를 소홀히 준비하셔도 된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다만 아무리 좋은 장비나 등산복이라 할지라도 운행 계획이 잘못됐거나 틀어진다면 겨울산의 노여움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어, 자신에게 맞는 무리되지 않는 산행 계획을 잘 수립하시는 게 겨울 등산복만큼이나 현명한 산행이 될 수 있습니다. 산은 화가 나고 사나울 때 높고 낮음에 관계없이 인간의 극복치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한계를 조금이라도 더 높이고자 등산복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좋아질 것은 분명하지만 또한 그만큼 인간의 자연성과 야성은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여러 상황에 따라서 힘든 겨울 장거리 산행을 자주 즐기는 사람, 또 앞으로 목표가 겨울 산행을 많이 해보고 싶은 사람, 이런 사람들은 돈이 조금 들더라도 좋은 걸 장만할 만합니다. 분명히 돈값은 하게 됩니다. 그런데 겨울에 한두 번, 서너 번 정도 눈꽃 산행을 해보는 걸로 만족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있는 동계 복장이나 두꺼운 겨울옷이면 충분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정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맞고 틀리고를 논쟁하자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생각도 있다는 정도로 영상을 봐주셨으면 합니다. 겨울 산행과 동계 등산복에 대해서 너무 무겁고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겨울 산행 정말 멋지고 감동입니다. 지금 바로 도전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